육 화 시작합니다. 자, 항등식과 나눠정리요. 항등식 등식에 포함된 값을 항상 참인 등식이죠. 참인 등식. 예. 약간 불안해. 또, 또 입이 약간씩 안 맞아. 그치? 아, 진짜. <laughs> 네, 항상 성립하는 등식, 항등식이요. 항등식 성질이요. 영 곱하기 x가 영이다. 요거예요. 그죠? 영 곱하기 x가 영이다. 그런데 좌변이랑 우변이 똑같이 생겼다면 ax 더하기 b인데 그게 삼 엑스 마이너스 사랑 똑같대. x 계수 같고요. 상수항 같다. 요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항등식에 대한 여러 가지 표현들 기억하시고요. 미정계수법. 계수가 정해지지 않은 그 계수 값을 찾아내는 방법이요. 두 가지 수치 대입, 계수 비교. 그치? 수치 대입은 적당하게 우리 저번에 왜 고난도 풀 때 x 더하기 y 더하기 막 이제트인가 이거 있었지. 그지? 이제트에 이 셋 중에 누군가가 삼을 갖는다 그 문제 있었죠. 그래서 이제트가 삼 이렇게 제일 못생긴 거를 삼 주고 풀기로 했었던 거. 이런 것도 사실 수치 대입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됐죠? 적당한 숫자를 걔한테 주고 미수 정리하는 거. 됐죠? 그 다음에 계수비교법. 네, 요거는 각 항의 계수들이 같다, 같다 이렇게 놓고 푸는 거예요. 이미 알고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이제 나머지 정리죠. 그죠? 에프엑스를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일 차로 나눴을 때야, 일 차식. 아시죠? 이 차 이렇게 되면 걔네가 일, 차 이렇게 구별이 돼서 들어갈 수 있으면 나머지 정리가 적용이 되는데요. 그런 게 아니라 혹시 몫 자체가 제대로 필요할 때는 직접 나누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저번 A 단계에서 풀었던 A 뭐라 그래야 돼? A강에서 풀었던 것처럼 몫이 직접 필요한 경우에는 그냥 직접 나누기를 하셔야 되는 거고 지금 나머지 정리가 적용되는 상황은 나는 뭐만 필요하다? 나머지만 필요할 때. 아시겠죠? 나머지만 필요할 때. 그 일 차식으로 나누면 에프엑스는 일 차식 엑스 마이너스 에이로 나누면 나는 몫은 별로 안 필요하고요. 나머지만 필요해요. 할 때 요걸 적용을 하겠다. 그럼 나머지만 필요하려면 여기가 싹 날아가야 되겠지. 그치? 여기가 싹 날아가려면 x에다 뭘 대입하면 a를 대입하면 r만 딱 나올 수 있다는 라는 얘기예요. 그럼 x에다 a를 여기도 대입하고 여기도 대입하는 거죠. 즉 r이라는 거는 에프에이가 된다. 그러니까 얘를 공식처럼 외우려고 하지 말고 이 상황을 이해를 하세요. A를 왜 대입하는지. 그래야 여기가 ax 더하기 b로 바뀌어도, 그지? x에 뭘 대입해야 된다는 거야. 마이너스 a분의 b를 대입해야 r만 남을 수 있다는 거지. 아시겠죠? 이외의 변형도 다 정리가 되려면 이게 어디서 왔는지, 이 이론이 어떻게 구성이 된 건지를 조금 이해하시면 좋다.
됐죠? 그리고 나눗셈의 대원칙이에요. 이걸로 나눴을 때는 얘가 더 작아야 아시겠죠? 차수가 더 작아야 돼요. 이 차로 나누면 일 차 이하고요. 그것도 딱 일 차라고만 기억하지 마시고 일 차 이하라고 하셔야 돼요. 왜? 아니, 뭐라 그랬어 내가 지금? 아, 이 차면이라 그랬지? 이 차, 일 차라고 와야 돼요. 나머지 자리가. 아시겠죠? 왜 일 차식이라고 하면 상수항만 나왔을 때 어? 일 차식인데 상수항이 나오네 한다고요. 알겠죠? 그거 이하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요. 같은 상황에서 R자리가 만약에 영이면 A를 집어넣었을 때 R자리가 영이야. 즉 나누어 떨어진 거야. 대입 안 해도. 보세요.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에이로 나눴는데 몫은 별로 안 궁금한데 어쨌든 나머지가 영이래. 나누어 떨어졌대. 그럼 식을 딱 써놓고 보니까 검산식을 써놓고 보니까 뭐예요? 마치 괄호괄호 곱꼴로만 이루어졌죠? 이런 거 뭐라 그래? 인수분해 한 거죠? 인수분해 된 꼴로 정리가 된 거지. 즉 인수정리 상황이다. 나머지 자리가 영일 때. 아시겠죠? 그러니까 뒤에 가서 이제 삼, 사 차 방정식, 삼, 삼, 사 차식 인수분해 할 때 요 인수정리라는 이론을 이용을 하게 되는 거죠. 뭔가 대입했을 때 영이 되게 만들어주는 그 일 차식을 쓰면 뒤에 있는 나머지 이 차식 또는 뭐 삼 차식이 쭈루룩 나온다. 아시겠죠? 됐고. 조립제법은 네, 일칙으로 나눌 때 조립제법도 근데 조심해 하나 있지. 선생님이 설명을 공을 많이 들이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 일 차 이걸로 나눴을 땐 아무 문제 없어. 여기 나오는 게 몫이고 요게 나머지야. 여기는 아무 문제 없는데 내가 뭔 얘기할지 미리 떠오르면 굉장히 지금 공부 탄탄하게 돼 있는 건데요. 자, 예를 들어 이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조립제법 들어갈 때 이분의 일로 들어갈 거거든. 그치? 근데 이분의 일로 들어가면 뭘로 난 것처럼 다 나온다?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나눈 것처럼 답이 나온단 말이야. 요거 조심해야 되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몫자리를 이걸로 나눴을 때 몫이 이렇게 뚜루루룩 나올 거야. 근데 내가 진짜 궁금한 건 뭐야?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눠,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가 궁금한 거야. 그죠? 그럼 뒤에서 나온 거에서 요 놈으로 이렇게 이 위의 식을 변형을 한번 해줘야 된다는 거야. 즉 위에서 몫 나온 거에서 얼마를 뽑아서 이를 뽑아야 돼. 이를 뽑아서 얘한테 줘야 돼. 그럼 그 뒤에 나온 게 얘의 몫이야. 아시겠어요? 지금 잘 감이 안 오면 이따 문제 풀 때 보게 될 겁니다. 자, 문제 한번 들어볼게요. 앞부분 너무 쉬워요.
자, 쉬운 거 쭉쭉쭉쭉 볼게요. 항등식. 네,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네, 계수 비교 들어가면 좋겠다, 얘는. 그쵸? 이 차식, 좌변도 이 차식, 우변도 이 차식 더 정리할 것도 없고요. x 계수 같고, y 계수, 저희 뭐야, 상수항 같다. 연립할 필요도 없네요. 그냥 갔다 갔다 하시면 되고요. x값에 관계없이 등식이 항상 성립한 항등식이에요. 그쵸? 얘는 뭘 쓰는 게 좋겠어? 수치 대입 쓰는 게 좋겠다. 그지? 영 또는 일 또는 이 이런 거 대입하면 필요한 게 하나씩 나오겠다. 어? 물론 적절하지. 아니, 내가 대입이라고 했지만 내가 또 그냥 이걸 다시를 할 생각을. 얘 왜 페이지가 아직 안 넘어가. <laughs> 네. 내가 그냥 공개할 생각을 한 거야. 그렇게 해도 돼요. 괜찮아요. 자, 한 끼 비교할게요. 이 차, 이 차 이렇게 해도 돼요. 이 차, 일 차, 이게 A다. 상수차 그게 사다. 이렇게 놓고 푸셔도 돼요. 근데 좀 더 빨리 효율적으로 풀려면 이 상황이 수치 대입을 쓰는 게 더 빠르겠다라는 게 판단이 돼야 돼요. 근데 두 개 다 해봐야지 판단이 서지. 그치? 자, 다음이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등식 요거가 성립한다. B 값이 그냥 바로 나오네. 이 차항은 여기서밖에 안 나와요. 됐죠? 그 다음에 상수항 볼까요? 상수항 여기서밖에 안 나오네요. 앞에서는 상수항이 나올 리가 없네요. x가 같이 뿌려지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비씨 벌써 결론이 났어. 그럼 B 갖고 오고 일 차항 계수 갖고 오면 되겠다. 이걸 뭘 길게 설명하니? 얘기할 거 없어요. 그죠? 이거는 뭐 그냥 전개네. 그죠? 곱셈 공식이네. 그 다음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에휴, 그만할게요. 그 다음 <laughs> 넘어가요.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이러면 또 날로 먹는다 그러지. 날로 먹을 수밖에 없는 문제들 아니야, 이거? 날로 먹을 수밖에 없는 문제들. 그 다음에 상수항만 보면 되지 않아요? 이제? A 구할 때는? 그죠? 그만 말해도 되죠? 상수항만 보면 되죠. 나머지 x 붙어 있는 건 앞에서 다 같을 거 아니야. 됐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차항의 계수 보고 얘는 연립 조금 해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확인 좀 해볼게요. X 계수, 상수항. 예, 연립을 조금 해줘야 된다. 이십칠 번. 아닌가? 바로 나오나? 아, 저기 계수 비교로, 아니, 저기 수치 대입으로 가면 바로 나오네. 일, 샥. 그죠? 수치 대입 가면 바로 나온다. 마 일, 샥. B 바로 나오지. A, B 바로 나오네요. 빨리빨리 풀도록 하세요. 됐죠? 자, 자, 뭐 이렇게 많아? 이십팔 번 같은 경우는 사실 조립제법 이게 더 길었다면 기억나요? 삼 차, 사 차 이렇게 들어갔다면 나누기로 들어가는 게 더 나아요. 네, 어서 오세요. 네, 나누기로 들어가는 게 더 나은데 얘는 그냥 그냥 저기 뭐야 어, 계수 비교, 아 저기 자꾸 말이 흘러요. 수치대로 낫겠다. 마이너스 일 딱 B가 그냥 나오네요. 그다음 B 나오면 갖다 주고 딱 보면 될 것 같은데 일.
잠만. B가 나오는 게 아니라 상수항이 얘들아. 상수항이 마일, 마일, 어, B가 나와요. 그 다음에 상수항 맞추면 되겠다. 상수항. 그죠? 상수항 정리하면 여기 E, 여기 A, 여기 B 값은 내가 구해 놓을 거라며. 그치? 그게 사다 하면 A 나오겠다. 괜찮아요. 됐죠? 자, 얘도 뭘로 쓰는 게 좋겠어? 선생님 계속 말이 헛나오고 있지만 요거 뭐 쓰는 게 좋겠다 판단이 돼야 되겠죠? 뭐 일 집어넣으면 C가 바로 나오네요. 그쵸? 그 다음 마일 집어넣으면 B가 바로 나오네요. A는 그냥 결정 난 거 아니에요? 항끼리 비교. 널찍널찍하게 큼직큼직하게 보세요. 그만 얘기할게요. 그 다음에 삼십일 번. 또 그만 얘기해도 되는데 얘는 표현이 조금 다르죠. 그쵸? 이것이 이거로 나누어 떨어질 때 이것은 이거로 나누어 떨어진다. 몫은 필요 없다. 아시겠나요? 그럼 이 부분 뭐 해야 돼? 뭐 되나? 안 되네. 그죠? 안 되네요. 안 돼. 그럼 여기서 잘 봐봐. 공통인수 좀 묶어볼까? x 이렇게 슝. 그럼 x 더하기 이, x 더하기 더하기 b 가 얘가 된 거지. 맞아요. 물론 직접 쓰셔야 돼요. 선생님 시간 아끼려고 안 쓰는 것만 이 차 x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지. 그치? 근데 이 x 마이너스 일 수를 가지나요? 안 가지? 안 가져. 전체 구조 보세요. 몇 차식이에요? 삼 차예요. 그럼 얘가 이 차면 이 큐엑스 부분이 몇 차? 일 차여야 이거 볼 줄 알아야 된다. 이게 일 차여야 돼. 그치? 그럼 이게 일 차야. 자, 다시 봐봐. 이 차식이고 여기가 일 차야. 근데 이 이 차식은 엑스 마이너스 일 안 가져가. 그럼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누가 가져가? 큐엑스가 가져가. 그럼 그 이 차식이 누구라는 거야? 얘라는 거네. 조금 신선하죠? 그죠? 잘 보셔야 돼요. 됐어요? 네, 잘, 잘 보고 풀어봐요. 조금, 네, 조금 응용이 변질이 조금 들어갔네요. 그 다음에 얘는 보자. 이거로 만족시킬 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게 만족시킬 네, 항등식 얘기죠. 피엑스를 봐봐. 피엑스를 직접 구해야 돼? 피엑스 직접 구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일단 보세요. A, B를 결정을 하고요. A 마이너스 B가 얼마인지 알아요. 양변에 대입하면 P 얼마가 나올 것 같아. 괜찮아요? 그럼 A, B를 구할 거예요. P는 모른 채로 구할 거니까 얘 나머지 정리겠지. 여기 없어야지. X에다 뭐 한 번 대입하고 마일 한 번 대입하고 일 한 번 대입하면 A, B 나오네.
근데 이거 문제 설명 조금 바뀌면 나머지 정리 아니야? 얘로 나눴을 때 이것도 뭐라 주겠어? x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이렇게 물어보겠지. 단순한 문제로 바꾸면. 무슨 소리인지 알겠죠? 그럼 에이엑스 플러스 b의 a값, b값이 다 나와. a값, b값이 멀쩡하게 나올 거예요. 연립 조금 하셔야 되고요. a 마이너스 b의 값이 나오겠죠? 여기 x자리에다 싹싹싹싹싹싹싹 대입하면 네, p 그거 값이 나온다. 문제 해석을 잘 해서 풀어라. 관계없이 이거. 얘 삼 차인데. 얘는 수치 대입이나 이걸로 하지 말고 좀 신선하게 접근해 볼까요? 우리 그, 그거 기억나요? 조립제법 줄줄줄줄줄줄 했던 거? 괜찮아요? 그걸로 한번 해볼게요. 봐봐요. 이, 마 오, 사, 마 삼 조립제법 갈 건데 얘를 조립제법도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적용된다며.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묶어줄게요. 그럼 d가 못 들어가죠. 그럼 뭐 a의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b의 엑스 마이너스 이 더하기 c 이거야. 즉 식을 내가 가지고 놀 줄 아는 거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몫이 이거고 나머지가 이거로 바꾼 거지. 일 차식으로 나눈 거야. 그러면 조립 좀 들어가요. 이 해서 이, 이, 이 그대로 내려오고 곱해서 올라가고 했어. 여기 얼마 숫자 나오겠죠? 여기 일억 나오겠죠? 진짜 맞게 하셔야 되니까 주면 잔상남을 됐죠? 그럼 대한 이 부분 내가 얘는 거 아니나요? 똑같지는 않지만, 그치? 여기서 계수들 딱 붙이면, 그 미지수들 붙이면 얘인 거죠. 얘 관련된 정보죠. 근데 얘도 봐봐. 얘가, 얘가 이 차식으로 나올 건데 몇 x 제곱 더하기 몇 x 더하기 몇으로 나올 건데 그게 이 네모야. 그지 않아? 근데 이 네모도 보면 엑스 마이너스 이로 묶어내면 띡띡 플러스 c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형식이 이걸로 되는 거죠. 그럼 이 네모 부분도 엑스 마이너스 이로 또 나눠주면 나머지가 c겠네. 할 수 있겠어요? 괜찮죠? 저 부분도 또 이로 나눠주면 쭉 내려오고 해서 나머지 얼마 이렇게 나오겠네. 그럼 걔가 뭐겠어? C겠네. 괜찮아요. 그럼 한 번 더 하면 되겠죠? 그럼 A, B, C, D 이렇게 나올 거다. 괜찮죠? 그런 방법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이거 삼십삼 번 나는 이렇게 기껏 설명했는데 그냥 항등식으로 그냥 대입하거나 계수 비교로 푼 사람들 있으면은 소리소리 지를 거예요. <laughs> 아, 공부 안 했네. 내 설명 안 들었네. 막 이렇게 소리 지를 거예요. 자, 삼십사 번 갈게요. 이거를 이거로 목, 나는 몫을 이거 나머지 이거라고 하고 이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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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자, 써봐야죠. 그쵸? 써봐야죠. 삼십사 번. 자, x 네제곱을 x 마이너스 일로 나누는 x 나머지 알 원. 그지? 근데 알원이네.
여기 알원만 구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돼? 여기 날려야지. X에다 뭐 대입해? 일이야. 왔다. 저거 뭐야? 저건가 봐. 업데이트 됐나 봐 갑자기. 아, 참 절박한 순간에 그지? 자, 다시 왔어요. 알원만 필요해요. 그죠? 여기 날리고 싶어요. X에다 일 대입하라 그 소리 했어요. 그럼 얼마가 나오겠네요. 자, 밑에 거 큐엑스를 큐엑스를 얘들아 Q는 이렇게 써야 되는 거 알죠? G랑 구별해서 쓰세요. 큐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사로 나눈 나머지, 그럼 얘는 또 다른 Q니까 또 다른 몫이니까 큐엑스 달아놓을게요. 그러고 알투야. 그죠? 나 지금 알투 필요한데 알투 여기 있어. 여기 날려야 돼. X에다 뭐 대입해? 사 대입해. 사 대입하면 얘도 같이 대입해야 돼. 큐사가 되는 거야. 그치? 그럼 큐사는 어디 가서 구해와? 여기서 구해와. X 양변에 뭐 대입하면? 사 대입하면 나와요. 알원 아까 구해놨을 거니까. 아시겠죠? 자, 슬슬 가네요. 나머지 정리를 슬슬 징검다리처럼. 항등식일 때 에이비의 합을 구해라. 근데 A가 제곱이네요. A가 제곱. A가 제곱이다. 뭐 일단 한번 가봅시다. X에다 뭐 대입해요? 여기 어 X에다 뭘, 아, A 여기도 있어. X에다 뭘 대입하면 슝슝 X 대입하면 모든 실수에 대해 성립 이 대입 그러면은 뭐 A가 나오네. 그죠? 뭐뭐뭐뭐 A가 나와. 들고 와, 들고 와. X에다 이번 여기를 충족한 B가 살게, B가 살도록. 여기가 치용세계. X에다 뭐 영 대입해봐. 영, 영. 그죠? 뭘 대입해야 되나도 본인 뜻을 생각해요. 그쵸? 뭘 하고 싶었어? 지금 A 구할 때 어떻게 알아? 이 대입하는지 알 거야. 그럼 A가 구해져요. 맞아요. 여기도 같이 대입할 거니까. 그럼 A 구한 거 갖고 와서 집어넣고 나 B 구하고 싶은 거야. 그럼 여기 살려야 돼. 나머지 대충 없어지게 하려면 요렇게 날려줘야 되겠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괜찮을 겁니다. 어디까지 할 거예요? 시간이 아직 괜찮아요. 쬐끔, 쬐끔만 더 써볼게요. 자, 요거. 아유, 공식이네. 넘어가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얘는 아니. 아, 공식인데 이거 참 일일이 구할 필요 있어요, 얘들아? 뭐 구하래? 문제 구하라는 것 좀 볼까? 뭐 구하래? 에이비씨디 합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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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가 뭐 되면 좋겠어? 보여요. 다음도 마찬가지예요. 이걸 구하래요. 근데 이거에만 집중하지 마시고 구하라고 하는 것만 요렇게 선별적으로 구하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굵직하게 보세요. 굵직.
글씨 맞아? 한글? 갑자기 헷갈리지? 굴찍? 맞지? 굴 아니면 어? 뭐가 이상해? 굴 아니잖아. 그것도 이상한데? 어? 이거 맞지? 굴찍. 맞는 것 같아. 와, 갑자기 헷갈린다. 한글 자, 굵직하게 보세요. 전체적으로 보세요. 전체적으로. 네, 많이 했던 거예요. X에다 뭘 대입하면 일 대입하면 좌변에서 얼마 얼마는 자, 우변 보세요. 에이 원 더하기 이 더하기 점점점점 에이 칠까지 이렇게 나올 거예요. 나중에 확통하면 비슷한 거 또 나와요. 네, 지금 이 원리를 잘 이해해봐요. X에다 마이너스 일 넣어봐요. 그럼 뭐뭐는 에이 원은 짝수니까 여기 플러스야. 그치? 마이너스 여기야. 그쵸? 홀수 마이너스 에이 투 플러스 에이 쓰리 마이너스 에이 포 이렇게 나오겠다. 그치? 홀수 앞엔 홀수 넘버링 요거 요거 라벨. 홀수 라벨 앞에는 플러스, 짝수 라벨 앞에는 마이너스겠다. 그죠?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굵직하게 보세요. 변변, 평평 하면은 짝수들이 나오겠네요. 변변 어떻게 해야 돼? 빼야 되겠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됐어요. 그 다음에 어, 계속 이런 문제네요. 여기 에이 영, 일 구성은 일단 한번 눈으로 딱 봐야 돼. 어, 얘가 상수항일 거고 어, x의 제곱을 십 차 하면 이십 차부터 나오겠구나. 그럼 지금 여기 펼쳐져 있는 게 몇 개야? 이십 개라고 하면 아주 쥐콩을 손으로 자기 머리를 쥐 때리세요. 그죠? <laughs> 이십일 개 요것도 상식선에서 알아보세요. 나중에 필요해요. 아시겠죠? 그러면 얘가 홀짝 바뀐 것 같고 이하이 그지? 여기가 앞에가 마이너스가 되래. 그럼 얘가 마이 얘네들만 마이너스 돼야 그치? 그럼 대입할지 알 거예요. 그것만 얘기할게요. <clears throat> 됐어요. 삼십구 번 얘네들은 어, 짝수 애들 얘네들만 구하래. X에다 뭘 한번 대입하고 뭘 또 한번 대입해서 변변 어떻게 처리를 해야 짝수만 나오나 해볼 수 있겠죠? 요렇게까지만 안내를 해줄게요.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그 다음에 무섭게 생겼다고 또 별표 친다 이거 읽어도 안 보고. 이런 게 오히려 쉬운데. 잘 볼게요. 뭐, 뭐, 뭐 쉬울 거예요 아마. 자, 여덟 개 다항식을 사각형 모양 배열하고 여덟 개 다항식을 사각형 모양 배열했네 확인하고 각 변에 배열된 세 개의 다항식의 합을 A, B, C, D 이렇게. 어, 그럼 각각의 꼭지점에 있는 애들은 두 번씩 계산이 되는구나. A, B, C, D가 X 값에 관계없이 모두 같을 때 그럼 이렇게랑 이렇게랑 합들이 같아요.
합들이 같아요. 그러면 뭐가 겹쳐 있는 애들이 계속 계속 그지? 겹쳐 있는 애들이 계속 같을 거 아니에요? 그죠? 확인 좀 했고 A 값, B 값, C 값. 음, 그랬을 때 P, 피엑스 큐엑스래. 피엑스 여기 있고 Q, 어, 피엑스 여기 있고 큐엑스 여기 있는데요. 이거 일일이 계산 필요 있을까요? 한 번에 갖고 오지 않을까? 식을 한번 써봐. A는 합들이 모두 같다. A는 A는 일일이 써봐요. 일일이 써봐요. 일일이 써봐요. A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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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는 C는 D는 아 D는 해서 저기가 완성이 되네 얘들아. 그죠? 큐엑스가 직접 음 가만히 있어. 큐엑스 직접 하나하나 각각 어, 아 그냥 쉽게 봐요. 쉽게. 네, 너무 원초적이에요. D에서 그들의 합이 완성이 되니까 그거 가지고 피엑스 구하시고요. 그거 가지고 큐엑스 구하세요. 괜찮을 것 같아요. 됐죠? 어, 그 이게 같은 라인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네, 그렇게 문제가 호락호락하지 않죠? 어, 조금만 더 갈게요. 여기 조금만. 자, 요 표현도 많이 나온다. 그치? 이 차 방정식이고요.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이를 근으로 가진다. 그럼 어디다 대입해야 돼? 지금 문자가 너무 많아. 근으로 가지니까 X 자리에다 이 대입하라는 거죠. X 자리에 쭉 이를 대입하면, 보자. 이를 대입하면 미지수가 그래도 두 개가, 세 개가 남네요. M, K, N. 그죠? 세 개가 남아요. 지금 궁금한 건 뭐예요? 엠엔. 그죠? 엠엔. 미지수 필요 없는 건 뭐예요? K. 왜? K에 대한 항등식. 그럼 K에 대해서 지금 이 대입하고 나면 일 차식이다. 그치? K에 대해서 일 차식 나올 겁니다. K에 대해서 일 차식 나오면 한 K의 값이 없이 그러니까 K가 항등식이 된다. K로 정리를 했을 때 K 개수 영, 영 이렇게 하면 M과 N에 대한 식이 개수 두 개, 두 개 나올 텐데요. 됐죠? 그럼 N값, N값 보신다. 요것도 질문을 자꾸 많이 하는데요. X, Y 값의 관계없이 이게 일정하다는 K 달아주세요. 일정한 그게 K예요. 그럼 저식을 어떻게 정리해요? 오, 분모에 있는 거 저쪽으로 넘기면 되죠. 맞아요. 그럼 뭐뭐뭐는 K 괄호 뭐뭐뭐 됐어요. 근데 조심할 거는 분모는 뭐 되면 안 되죠? 지금 분모는 영 되면 안 되는데. 그죠? 요거는 K 넘기고 어. 분모는 영 되면 안 돼요. 그거 잘 기억을 하고 가세요. 필요하든 필요 없든. K에 대한 항등식으로 정리하는 거야?
뭐에 대한 항등식이지? 문제 문장 읽어봐요. 뭐에 대한 항등식이다? 문제가 다 알려줬어요. 엑스와이 값에 관계없이라 그랬어. 그럼 이 식을 전개하고 정리하고 뭐라 그랬어? 전개하고를 지금 두 번 말한 거 아니야? 전개하고 정리해서요. 는 영 꼴로 만드세요. 뭐뭐뭐 x에 뭐뭐뭐 y 더하기 뭐뭐뭐로 바꾸세요. 왜 그렇게 하는지 기억할 수 있겠어요? x, y에 관계없이 일정한 값을 가진다고 했으니까 x에 대한 항등식, y에 대한 항등식 전부 성립한다는 얘기예요. x, y에 뭘 넣어도 이게 항상 이 식이 영이 되게 하려면 영, 영, 영이에요. 아시겠나요? 그죠? 이런 걸로 정해야 된다. 문제도 익혀놓으셔야 돼요. 문제 유형을. 그 다음에 엑스와이에 대한 항등식, 얘도 같은 원리겠네요. 그죠? 엑스와이에 대한 항등식이면 어, 보자. 구성을 보자. 어, 요것만 톡 이항하세요. 괄호 x 더하기 뭐 y. 그 다음에 상수항 는 영? 네, 엑스와이에 대한 항등식 영, 영, 영 일 수밖에. 끝. 괜찮죠? 네, 항등식인데 별 내용은 없는데 굉장히 문제가 많네요. 사십삼 번까지 일단 풀고 정리한 다음에 뒤에 이어서 갑시다. 어, 나머지 정리가 더 재밌는데 네, 재미없어요. 네, 정답률 구십오 퍼센트 도전 가보세요. 몇 개 틀려야 돼? 거의 안 틀려야 돼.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면 거의 안 틀려. 한 유형에 한 세 유형에 한 개 정도? 유형이 많지 않은데 지금 세 개, 유형 세 개밖에 없는데? 세 유형, 그냥 한 개만 틀리시면 될 것 같아요. 한두 개만 틀리시면 될 것 같은데?